자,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자동차 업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지난달 말이었죠. 일월 이십칠일 시장에 정말 믿기 힘든 공시가 하나 떴습니다. 현대자동차그룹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현대모비스가 무려 연 매출 이조 원이 넘는 핵심 중의 핵심, 램프 사업부를 통째로 프랑스 기업에 넘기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프랑스의 오피모빌리티와 매각을 위한 양해 각서를 체결하고 우선 협상 대상자까지 선정했다는 팩트가 공개되자마자 시장은 그야말로 충격에 빠졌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연 매출 이조 원입니다. 웬만한 중견기업 수십 개를 합친 규모의 사업을 남에게 넘긴다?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현대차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완전히 부정하는 것 같은 아주 이례적이고도 위험해 보이는 결정입니다. 과연 현대차 내부에 우리가 모르는 거대한 균열이라도 생긴 걸까요? 자, 이제 냉정하게 숫자를 한번 봅시다. 이조 원. 이 숫자가 얼마나 거대한지 감이 오시나요? 매일 아침 서울 광장에 수표 뭉치를 산더미처럼 쌓아두고 불을 지르는 광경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 매캐한 돈 타는 냄새가 전 세계 경제를 뒤덮을 만큼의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대한민국에 상장된 수많은 기업 중에서도 매출 일조를 넘기면 유니콘 대접을 받는데 현대모비스는 그 두 배에 달하는 사업을 손에서 놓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이건 누가 봐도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스스로 도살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현대모비스로 하여금 이 거대한 캐시카우를 포기하게 만들었을까요? 단순히 경영진의 오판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보지 못하는 심연의 거대한 함정이 도사리고 있는 걸까요? 뉴스가 터지자마자 주식 토론방과 댓글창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노조 등살에 못 이겨서 결국 공장 문 닫는 거 아니냐. 전기차 안 팔리니까 현금이 급해서 헐값에 파는 거다. 같은 추측들이 난무하고 있죠. 하지만 단언컨대 여러분이 지금 알고 있는 그 뻔한 이유들은 전부 틀렸습니다. 현대차그룹은 그렇게 허술하게 움직이는 조직이 아닙니다. 개미들이 겉으로 드러난 매출 감소라는 수치에 매몰되어 공포에 떨고 있을 때 진짜 고수들은 이 매각 공시의 행간을 읽으며 소름 돋는 전략을 포착하고 있습니다. 대중의 상식과는 정반대로 이번 매각은 현대가 망해가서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살아남기 위해 내린 가장 잔혹하고도 천재적인 결단이기 때문입니다.
그 증거를 보여드리죠. 재무제표의 아주 깊숙한 곳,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구석진 곳을 확대해보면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납니다. 매출은 이조 원인데 이 사업부의 영업이익률은 고작 일 퍼센트대에 불과했습니다. 아니, 사실 램프 사업부만 따로 떼어놓고 보면 최근 중국발 저가 공세에 밀려 아예 적자를 기록하며 본사의 피를 빨아먹고 있었습니다. 오죽하면 매출 이조짜리 사업을 고작 삼천억에서 오천억 원 안팎의 헐값에 넘기려 하겠습니까? 이건 바보 같은 장사가 아닙니다. 매일 억 단위의 손실이 발생하는 썩은 부위를 도려내는 목숨을 건 잔혹한 탈출입니다. 많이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팔면 팔수록 손해를 보는 자원봉사를 현대모비스는 더 이상 감당할 이유가 없었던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기업이 보내는 구조조정이라는 시그널이 단순한 악재인지 아니면 여러분의 계좌를 불려줄 강력한 호재인지 구분하는 날카로운 현미경을 갖게 될 겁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다만 사람들이 그 숫자를 제대로 읽지 못할 뿐이죠. 현대모비스가 왜 비난을 감수하면서까지 이 결정을 내렸는지, 그리고 이 버림의 미학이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지도와 지갑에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올지 지금부터 그 압도적인 통찰의 세계로 안내하겠습니다. 단순히 뉴스를 전달하는 게 아닙니다. 기업의 생존 본능이 만드는 거대한 돈의 흐름을 읽는 법을 배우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적자를 내는 썩은 사과 같은 사업이라면 프랑스의 오피모빌리티는 왜 이 사업을 사겠다고 나선 걸까요? 그들이 바보라서 남의 쓰레기를 치워주는 걸까요? 천만에요. 그들에겐 현대차라는 거대 완성차 업체의 부품을 공급할 수 있는 입장권이 절실했습니다. 한국 시장과 현대차 공급망이라는 난공불락의 성에 들어가기 위해 기꺼이 그 고통을 떠안기로 한 겁니다. 현대는 골칫덩이 짐을 덜어서 좋고 상대는 미래를 위한 길을 얻었으니 철저하게 계산된 윈윈 게임인 셈이죠. 결국 이번 매각은 현대가 호구를 잡힌 게 아니라 가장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이밍에 쓰레기통을 비운 영리한 선택입니다. 결론적으로 연 매출 이조 원은 현대모비스의 자랑이 아니라 그들의 발목을 무겁게 짓누르던 족쇄였습니다. 겉만 번지르르한 숫자에 속아 이 족쇄를 훈장처럼 차고 있었다면 현대모비스의 미래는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경영진은 냉혹하게 판단했습니다. 이 족쇄를 끊어내지 않으면 다음 세대의 전쟁터로 나갈 수 없다는 사실을요. 자, 족쇄는 풀렸습니다. 이제 현대모비스는 훨씬 더 가벼운 몸으로 더 무서운 적들이 기다리는 곳을 향해 시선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바다 건너에서 들려오는 거친 파도, 중국이라는 거대한 위협이 현대모비스를 덮치기 직전이기 때문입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현대모비스 내부의 썩은 살을 확인했다면 이제는 왜 그 살이 썩을 수밖에 없었는지 그 외부의 거대한 파도를 직시해야 합니다. 지금 바다 건너 중국에서 밀려오는 붉은 파도의 기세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중국 부품 업체들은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짝퉁 공장이 아닙니다. 그들은 국가적인 보조금을 등에 업고 현대모비스와 거의 대등한 기술력을 확보했습니다. 그런데 가격은 어떤지 아십니까? 현대모비스 제품보다 무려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나 저렴합니다. 기술은 비슷해졌는데 가격 경쟁력에서 도저히 상대가 안 되는 진흙탕 싸움이 시작된 겁니다. 현대모비스가 램프 사업을 포기한 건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런 말도 안 되는 가성비 전쟁터에서 더 이상 피를 흘리며 서 있을 이유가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진짜 문제는 우리가 하이테크라고 믿었던 기술들이 이제는 아무나 만들 수 있는 흔한 물건이 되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자동차 엘이디 램프는 고급차의 전유물이자 첨단 기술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경차부터 전기차까지 엘이디가 안 들어간 차가 없습니다. 글로벌 전기차의 엘이디 탑재율은 이미 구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제 램프는 최첨단 기술이 아니라 마치 우리가 마트에서 전구 사듯 누구나 쉽게 만들고 갈아 끼울 수 있는 범용 부품, 즉 commodity가 된 겁니다. 일 위 기업이 이런 흔해 빠진 시장에서 목숨 걸고 경쟁한다? 그건 경영이 아니라 자살 행위입니다. 희소성이 사라진 기술에 매달리는 것만큼 미련한 짓은 없으니까요. 여기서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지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혹시 여러분이 들고 있는 종목 중에 매출은 세계 일 위라고 자랑하지만 경쟁자가 우후죽순으로 생겨나고 마진율은 바닥을 기는 레드오션 일 위 기업이 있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시한폭탄을 안고 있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현대모비스의 이번 결정은 단순히 기업의 선택을 넘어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어떤 자산이 진짜 가치 있는가를 묻는 강력한 경고장입니다. 껍데기만 화려한 매출 숫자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 이면에 숨겨진 이익의 질을 보지 못하면 여러분의 계좌도 일 퍼센트 마진의 늪에 빠져 서서히 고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인지 데이터로 증명해 드릴까요? 글로벌 컨설팅 그룹 알릭스 파트너스의 이천이십사 년 보고서를 보면 소름 돋는 전망이 나옵니다. 이천삼십 년이 되면 중국 브랜드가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의 삼십삼 퍼센트를 장악할 것이라고 합니다.
부품 시장은 그보다 훨씬 더 빨리 먹힐 겁니다. 지금 당장 램프 사업부를 삼천억 원이라도 받고 팔지 않으면 딱 삼 년 뒤에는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돈을 받고 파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공장을 폐기하기 위해 돈을 얹어줘야 할지도 모릅니다. 지금이 현대모비스에게는 돈 받고 팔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이었던 겁니다. 이천삼십 년의 악몽이 현실이 되기 전에 가장 비싼 가격표가 붙어 있을 때 과감하게 던진 경영진의 판단은 소름 돋을 정도로 냉정합니다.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이익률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사업을 유지하기 위해 쏟아붓는 기회비용이 너무나 큽니다. 매달 수천 명의 인건비, 거대한 공장의 유지비, 그리고 노후화되는 설비를 교체하는 비용까지. 이 모든 돈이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결국 현대모비스가 진짜 집중해야 할 미래 기술 알앤디 예산에서 깎여 나가는 겁니다. 썩은 팔을 도려내지 않고 억지로 붙이고 있으면 새살이 돋아날 영양분조차 공급되지 않습니다. 현대모비스는 지금 당장의 매출 이조 원이라는 체면을 버리는 대신 그 돈과 인력을 미래 모빌리티의 핵심 엔진으로 옮기기로 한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자원의 재배치입니다. 실제로 이런 절단의 마법이 통한다는 건 이미 데이터로 증명됐습니다. 여러분, 불과 재작년인 이천이십사 년 현대모비스 중국 법인의 실적을 보십시오. 무려 팔 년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비결이 뭐였을까요? 기술 혁신? 마케팅? 아닙니다. 바로 뼈를 깎는 구조조정이었습니다. 안 되는 공장 문 닫고 돈 안 되는 사업 과감하게 정리하니까 비로소 회사가 숨을 쉬기 시작한 겁니다. 봐라, 줄이고 자르니까 오히려 살아나지 않느냐는 이 성공의 경험이 이번 램프 사업부 매각의 강력한 확신이 되었습니다. 과거의 영광에 집착하지 않고 실질적인 수익성을 쫓는 것, 그것이 현대차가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무서운 속도로 성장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자, 이제 분명해졌습니다. 이번 매각 결정은 절대로 후퇴가 아닙니다. 덩치만 키우던 비만 환자가 건강을 위해 군살을 빼고 근육을 키우는 체질 개선이자 사업 재편입니다. 이조 원이라는 거대한 매출 껍데기를 벗겨내면 그 안에는 훨씬 더 단단하고 날카로운 현대모비스의 본질이 남아있을 겁니다. 우리는 이제 현대가 이조 원을 잃었다고 말하는 대신 현대가 이조 원어치의 짐을 버리고 무엇을 얻었는가를 주목해야 합니다. 그들이 확보한 막대한 여유 자금과 인력이 흘러가는 곳, 그곳에 바로 진짜 돈이 되는 노다지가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현대모비스가 달릴 새로운 목적지를 확인해 볼 차례입니다. 여기서 이런 반론을 던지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아니, 매출 이조 원짜리 사업이면 그 안에 얼마나 많은 특허와 노하우가 녹아있겠냐. 그거 프랑스에 다 넘겨주면 기술 유출 아니냐. 이거 매국 행위 아니냐. 라고 말이죠. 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현대차 그룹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영악합니다.
이번 매각 대상을 자세히 뜯어보면 현대는 진짜 알짜배기인 소프트웨어 제어 기술과 광학 설계 로직 같은 핵심 두뇌는 절대 팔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넘긴 건 램프라는 껍데기를 찍어내는 공장과 하드웨어 생산 라인뿐입니다. 쉽게 말해 레시피는 우리가 갖고 주방 기구와 설비만 넘긴 격이죠. 이제 현대모비스는 기름때 묻는 하드웨어 제조사가 아니라 그 껍데기를 컨트롤하는 고부가가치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완전히 변태하겠다는 의지를 전 세계에 선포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그 껍데기를 팔아치운 돈과 에너지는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을까요? 돈의 흐름을 추적해보면 소름 돋는 일치점이 발견됩니다. 현대모비스가 작년 이천이십오 년에 쏟아부은 알앤디 비용을 보십시오. 사상 처음으로 이조 원 벽을 돌파했던 역대 최대 뭉칫돈 이조 이백사십삼억 원을 미래 기술에 정확히 이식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매각하기로 한 램프 사업부의 매출 규모와 소수점까지 거의 일치하는 금액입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수익성 없는 과거의 유산을 팔아서 그 돈을 그대로 미래의 생존 줄인 연구개발비로 치환했다는 완벽한 증거입니다. 낡은 엔진을 떼어내고 그 자리에 최첨단 전기 모터를 박아 넣는 격이죠. 이것보다 더 완벽하고 효율적인 거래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과거를 팔아 미래를 샀다. 이 한 문장이 이번 딜의 본질입니다. 그럼 현대가 이조 원을 들여 만들고 있는 그 미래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바로 SDV, 즉 소프트웨어 중심 자동차와 로보틱스입니다. 지금까지의 자동차가 기계 장치였다면 앞으로의 자동차는 바퀴 달린 스마트폰입니다. 마진율 일 퍼센트의 램프 시장에서 중국 업체와 십 원 단위로 피 터지게 싸우는 게 아니라 마진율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우습게 나오는 소프트웨어 플랫폼과 로봇 액추에이터 시장이라는 신대륙으로 배를 돌린 겁니다. 글로벌 컨설팅 펌 인비씨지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 SDV 시장 규모는 무려 육천오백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모비스는 지금 일 퍼센트짜리 늪에서 빠져나와 이십 퍼센트짜리 노다지로 전력 질주하고 있는 겁니다. 저마진 하청업체의 허물을 벗고 고마진 플랫폼 기업으로 변태하는 과정, 그 중심에 이번 매각이 있습니다. 이건 현대차그룹 전체의 거대한 설계도 안에서 움직이는 정교한 체스판과 같습니다.
현대차라는 완성차가 판을 깔고 현대모비스가 그 안에 두뇌와 구동계를 책임지며 여기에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로봇 기술이 융합되는 그림이죠. 이 거대한 메가트렌드 속에서 단순한 램프 제조는 이제 비핵심을 넘어 거추장스러운 짐이 되었습니다. 그룹 차원의 선택과 집중 전략에 따라 모비스는 이제 범퍼 만들고 전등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그룹의 인텔이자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존재로 위상을 재정립하고 있는 겁니다. 거추장스러운 짐을 덜어내야 더 높이, 더 빨리 날 수 있다는 것을 정의선 회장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세계를 봐도 이건 거스를 수 없는 흐름입니다. 전 세계 일 티어 부품사라고 불리는 보쉬나 컨티넨탈을 보십시오. 그들도 지금 피눈물을 흘리며 내연기관 부품이나 저마진 사업부를 쳐내고 있습니다. 수만 명을 감원하면서까지 사업 구조를 바꾸는 이유는 단 하나, 그렇게 안 하면 죽기 때문입니다. 시대의 흐름을 거스르는 자는 도태되고 흐름을 타는 자만이 살아남는 것이 자본주의의 냉혹한 법칙입니다. 현대모비스의 이번 결정은 독단적인 돌출 행동이 아니라 글로벌 생존 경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표준 매뉴얼을 가장 과감하게 실행에 옮긴 사례일 뿐입니다. 남들이 주저할 때 현대는 먼저 칼을 뽑아든 것이죠. 비유하자면 지금 현대모비스의 경영진은 수술대에 오른 환자의 썩어가는 팔을 자르는 의사와 같습니다. 그 의사의 표정은 비장하고 냉혹할 겁니다. 당장은 매출이 줄어드니 피가 나고 아프겠죠. 주변에서는 왜 멀쩡한 팔을 자르느냐며 비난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의사는 압니다. 지금 이 팔을 자르지 않으면 패혈증이 온몸으로 퍼져 본체 자체가 죽는다는 사실을요. 이 고통을 단순히 위기로 해석하는 시각은 지극히 근시안적입니다. 이건 위기가 아니라 더 큰 생명력을 얻기 위한 처절하고도 숭고한 수술입니다. 수술이 끝나고 회복기에 접어들었을 때 우리는 이전보다 훨씬 더 강력해진 현대모비스라는 괴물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당신이 만약 현대모비스의 씨이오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일 번. 지금까지 고생한 직원들과의 의리를 생각해서 적자가 나더라도 이조 원짜리 램프 공장을 끝까지 안고 간다. 이 번. 당장은 욕을 먹고 배신자 소리를 듣더라도 과감하게 팔아치우고 그 돈으로 에이아이와 로봇에 올인한다. 여러분의 선택은 어느 쪽입니까? 여러분이 지지하는 경영 철학이 무엇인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선택이 곧 대한민국 산업의 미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체질 개선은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이 기업은 우리가 알던 과거의 현대모비스가 아닙니다. 주식시장이 아직 이 괴리를 다 읽어내지 못했을 때 우리는 진짜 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보통 이런 뉴스가 뜨면 개미들은 공포에 질려 주식을 던지기 바쁩니다. 매각, 축소, 사업 포기, 이런 부정적인 단어들만 눈에 들어오니까요. 하지만 차트를 한번 보십시오. 뉴스가 공포를 조장하며 주가를 짓누를 거라 생각하셨습니까? 천만에요. 소위 말하는 스마트 머니들은 이미 눈치를 채고 쓸어 담았습니다. 일반인들이 매출 이조 원이 날아갔네 하며 한숨 쉴 때 외국인과 기관들은 램프 대신 들어올 로봇 액추에이터와 에스디브이라는 거대한 노다지를 발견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공시 이후 주가는 단숨에 사십사만 원대를 돌파하며 오십이 주 신고가 근처까지 멱살을 잡고 끌어올려진 상태입니다. 진짜 부자들은 뉴스의 헤드라인이 아니라 기업의 변태 metamorphosis에 베팅한 겁니다. 이제 우리는 현대모비스를 바라보는 시각 자체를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더 이상 현대모비스를 범퍼 만들고 램프 만드는 부품 회사라고 부르지 마십시오. 그런 정의는 구시대의 유물입니다. 이제 현대모비스는 미래 모빌리티의 운영체제 오에스를 만드는 플랫폼 기업입니다. 자동차라는 하드웨어 위에서 모든 기능이 유기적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두뇌를 만드는 회사로 진화하고 있는 겁니다. 껍데기를 만드는 공장은 남에게 줘버려도 상관없습니다. 그 껍데기를 어떻게 움직일지 결정하는 핵심 알고리즘만 쥐고 있다면 게임의 법칙은 현대가 지배하게 될 테니까요. 제조사에서 플랫폼으로의 전환, 이것이 이번 매각이 던지는 진짜 메시지입니다. 물론 이 모든 과정에 리스크가 없는 건 아닙니다. 이조 원이라는 막대한 알앤디 비용을 쏟아붓고도 가시적인 성과를 내지 못한다면 이번 매각은 그저 덩치만 줄어든 실패한 도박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앉아서 일 퍼센트 마진의 늪에 빠져 서서히 굶어 죽는 것과 성공 확률 높은 전쟁터로 전 재산을 들고 뛰어드는 것 중 무엇이 더 현명한 선택일까요? 현대모비스는 후자를 택했습니다. 일 퍼센트의 확실한 죽음보다는 십 퍼센트 이상의 고수익을 향한 치열한 도전을 선택한 겁니다. 이건 도박이 아니라 가장 합리적인 확률에 베팅한 승부사들의 결단입니다. 눈치 빠른 돈은 이미 움직임을 마쳤습니다. 일월 이십칠일 램프 매각 엠오유 공시 이후의 수급 변화를 면밀히 체크해보면 소름이 돋을 정도입니다. 지난 일월 씨이에스 이후 현대모비스가 로봇과 에스디브이의 실질적인 대장주로 엮이면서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폭발했습니다. 그들이 바보라서 사십사만 원대라는 높은 가격의 주식을 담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매출 이조라는 허상보다 이익률 개선이라는 실리를 본 겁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질적 변화를 먼저 읽어낸 자들이 이미 축배를 들 준비를 마쳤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수급 데이터에서 읽어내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이조 원이 사라진 게 아니라 이조 원의 군살이 빠진 겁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성공 후에 근육질이 된 사람을 보고 몸무게 줄어들었으니 건강 나빠진 거 아니냐 고 묻는 사람은 없습니다. 현대모비스는 지금 지독한 다이어트 중입니다. 덩치만 컸던 비정상적인 몸에서 미래를 향해 전력 질주할 수 있는 탄탄한 근육질 몸매로 거듭나고 있는 중입니다. 이조 원이라는 체중이 줄어든 자리에 로보틱스와 소프트웨어라는 고밀도 근육이 채워질 미래, 그것이 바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현대모비스의 진짜 모습입니다. 결국 지금이 골든타임입니다. 남들이 현대차 위기네, 사업부까지 파는 거 보니 돈이 없나 보네 라며 혀를 찰 때 재무제표의 질적 변화를 읽어낸 당신은 조용히 웃을 수 있습니다. 뉴스의 행간을 읽는 눈을 가진 사람에게만 시장은 기회를 허락합니다. 대중의 오해 덕분에 만들어진 이 가치의 괴리, 그리고 그 괴리가 메워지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막대한 수익은 오직 본질을 꿰뚫어 본 엘리트 투자자들의 전유물이 될 것입니다. 숫자에 속지 마십시오. 숫자가 담고 있는 의지를 읽으십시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던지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과거의 영광과 덩치를 유지하기 위해 적자를 감수하는 의리 경영과 비난을 감수하더라도 미래를 위해 썩은 부위를 도려내는 냉혹한 결단. 여러분은 어느 쪽이 진정한 경영자의 태도라고 생각하십니까? 과거의 영광을 지키는 의리인가요? 아니면 미래를 위한 냉혹한 결단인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현대차의 선택에 대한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통찰력 있는 댓글이 다른 시청자들에게도 큰 공부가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다만 사람들이 숫자를 읽을 줄 모를 뿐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투자 현미경이었습니다.